파출소가 아주 부산스러웠어요. 순찰을 나간 고참이 복귀할 시간이 한참 지나도록 돌아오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.
아, 이 새끼 이거 진짜 요즘 저 맛이 살짝 간 것 같더니 이거 타령한 거 아니야? 야, 니들 빨리 가서 당장 찾아봐.
고참을 찾으러 나가려던 그 순간
십칠 구역 야산 산책로에서 사망자 발견. 어? 사망자 경찰복 착용하고 있다고 합니다. 신속히 어? 출동 바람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상황실에서 온 무전 한 통에 찬물을 끼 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. 서둘러 출동한 저희는 등산로 초입에서 한 시신을 발견했습니다. 목을 맨 고참의 시신을요.
어머, 어머.
고참의 시신 밑에는 그토록 집착하던 빈 솔담배 갑이 떨어져 있었습니다. 마치 솔담배 한 갑을 다 피고 생을 마감한 것처럼 보이더군요. 그렇게 고참이 떠난 며칠 뒤 반장님 지시로 사진관에서 현대 슈퍼 무당 사망 현장 사진을 찾아왔는데요. 사진을 받아들어보던 저는 너무 놀라서 그만 사진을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.
어, 사진.
어, 뭐 찍혔나 봐.
고참이, 고참이 찍은 그 사진들 속에는
이게 뭐야?
카메라를 따라 무당의 눈이 이리저리 움직인 모습으로 찍혀 있었거든요. 마치 카메라 뒤에 있는 고참을 노려보듯이요.
우와, 아, 시선이 다르구나. 아, 시선이 다르구나.
아, 그 현상된 사진을 보고 저뿐만 아니라 그 모든 직원들이 진짜 기겁을 했습니다.
와, 너무 소름 돋는다.
사진마다 그 무당의 눈이 카메라를 보고 있더라고요. 마치 그 카메라를 따라서 눈이 돌아간 것처럼요.
우와.
뭐가 그리 사무쳤으면 이런 사진이 찍혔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우와.
사진 속 무당은 뭘 말하고 싶었던 걸까요? 혹시 고참의 죽음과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요? 여전히 제겐 두 사람의 죽음이 풀리지 않는 의문으로 남아 있습니다.
야,
너무 무섭다.
무섭다. 야, 우리 저 김호영 씨가 또 연기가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있잖아요.
그러니까 일 인 이 역을.
이 사연자 있잖아요. 묘사 이런 게 이건 정말로 음. 이거는 야, 이건 진짜 실제로 있었던 일 같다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드네요. 오.
진짜 제일 무서운 건 사진마다 눈동자가 돌아다가.
움직인 거.
와.
그러니까 계속 보고 있었다는 거잖아요.
나름 이제 다각도로 찍었을 텐데 거길 따라오면서.
우와, 근데 그거는 너무 미스테리하다.
그러니까요.
그래서 이제 갑자기 변한 무당의 행동이 좀 더 미스터리하긴 하거든요.
친절하게 막 챙겨준 거.
네. 근데 특히 그렇게 팔라고 해도 안 팔던 솔담배를 챙겨준 건 무슨 의미일까요?
이 사람도 이제 그 무당이니까 어떤 그 행위를 하다가 뭔가 귀신한테 쓰이거나 뭔가 어떤 그 어쨌든 그런 게 온 것 같아.
음, 빙의된 거죠.
어때, 호영 씨 생각도 뭐?
난 약간 고참하고도 무슨 관련 있나 생각까지 살짝 했었어요. 처음에.
어,
아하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제 그 이 고참의 어떤 폭력성?
저도.
이 슈퍼집 주인인 무당한테도 뭔가를 좀 행했거나 뭔가를 이제 그렇게 해서.
무당이 보인 거죠.
사연자 갔을 때도 그 무당이 이게 욕을 했잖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분명히 그전엔 솔담배 달라 그랬을 때 분명히 욕하고 그러니까 이 고참이 가만히 있지는 않았을 거야.
어.
뭐 무당년 주제에 말이면서 그랬을 수도 있어.
그쵸, 그쵸. 같이.
아, 사이가 많이 안 좋았을 것 같아.
그러니까 약간 어, 사이가 안 좋았을 수도 있긴 있어요.
예.
예.